2021년 1월 31일 서소문교회 초등부 온라인 공과 공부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전도는 선포하는 것이에요 라는 주제로 같이 공과 공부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마태복음 28장 19절에서 20절, 디모데후서 4장 2절이었고 설교 제목은 진짜 진짜 전도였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던 말씀은 마태복음 28장 19절에서 20절, 디모데후서 4장 2절이었습니다. 다 함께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한 목소리로 읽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28장 19절에서 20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디모데후서 4장 2절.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아멘. 코로나 시대를 겪으면서 교회들은 또 교회 다니는 우리들은 사람들로부터 많은 비난을 받고 있어요. 또한 코로나뿐만 아니라 교회 내에서 일어나는 여러 문제들 때문에 교회를 다니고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오히려 사람들로부터 욕먹게 되는 그런 안타까운 일들이 오늘날 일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덩달아서 전도하기도 너무 어려운 시대가 되어버렸어요. 하지만 사랑하는 여러분, 이처럼 어려운 시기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쉬지 않고 계속 우리들을 위해서 또 모든 사람을 위해서 지금도 일하시고 계세요. 그렇게 아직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을 다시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전도도 또한 결코 멈춰서는 안 돼요. 그래서 오늘은 말씀을 통해서 전도란 본질적으로 무엇인지, 우리는 이 어려운 시기 가운데 앞으로 어떻게 전도해야 할지 같이 생각해 보면서 여러분들과 말씀을 나누고자 해요. 첫 번째로 전도는 삶으로서 보여주는 것이에요. 전도는 설득하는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은 이렇게 사는 거야 라고 보여줌으로써 그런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사람들이 예수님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것, 그것이 바로 전도예요. 오늘날 왜 전도가 안 되고 사람들이 왜 교회를 욕할까요? 그것은 우리의 모습 속에서 예수님의 모습이 보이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렇게 전도가 회복되고 교회가 다시 회복되려면 먼저 우리의 모습 속에서 예수님의 모습이 보여야 해요. 창세기 1장 27절 말씀처럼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이 여러분들 가운데 계속 드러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전도는 바로 선포하는 것이에요. 우리는 전도할 때 그 사람의 반응에 대해서 흔히들 걱정해요. 요즘같이 교회 다닌다는 것이 욕을 먹는 시기이면 더 그런 마음이 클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전도란 그런 것이 아니에요. 전도의 원래 의미는 선포하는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복음을 사람들 앞에서 당당히 말하는 것, 그것이 바로 전도예요. 우리의 얘기를 들은 그 사람이 정말로 그 내용을 믿고 교회에 나와서 구원을 받게 되는 것도 너무나도 중요한 일이지만 우리에게는 그 사람을 바꿀 수 있는 능력이 절대로 없어요. 오직 성령 하나님께서만 그 사람을 변화시켜 주실 수 있어요. 그렇게 우리가 전도할 때 걱정하거나 부담스러워할 필요가 전혀 없어요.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당당하게 하나님의 복음을 말하는 것 그 자체만으로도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시고 영광 받으실 것이니까. 그렇기에 전도할 때 여러분들 한 명 한 명의 생각도 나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바뀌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 번째로 전도는 우리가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의무예요. 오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시기 전에 마지막으로 제자들과 또 오늘날의 우리들에게 명령을 하나 내리셨어요. 그 내용은 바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세례를 베푸는 것. 좀 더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쉬운 표현으로는 전도하라는 것이에요. 그렇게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고 전도하는 것은 우리가 기분 좋으면 하고 우리가 부끄럽고 하기 싫으면 안 해도 되는 선택의 문제가 아니에요. 전도는 먼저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으로서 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마지막 명령에 순종하기 위해서 당연히 해야 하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세요. 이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우리 초등부 친구들 한 명 한 명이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 나갈 도구로 사용되었으면 좋겠어요. 비록 코로나로 인해서 전도하기가 어려운 상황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계속 쉬지 않으시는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꿈을 위해서 쉬지 않고 전도에 계속 힘썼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앞으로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한 명 한 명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다 함께 질문에 대해서 답을 달아봅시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전도는 단순히 말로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는 것일까요? 오늘 말씀 첫 부분을 참고하며 답을 적어주세요. 전도는 단순히 말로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으로서 보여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전도의 원래 의미는 무엇일까요? 오늘 말씀 디모데후서 4장 2절과 설교 중간 부분을 참고하며 답을 달아보세요.
전도의 원래 의미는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부끄러워하지 않고 당당하게 하나님의 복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질문입니다. 우리는 앞으로 어떻게 전도해야 할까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자유롭게 적어주세요. 오늘 배운 말씀을 기억하며 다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공과 공부를 통하여 전도가 무엇인지 저희가 배웠습니다. 전도하기가 너무나도 어려운 이 시기 가운데서 저희가 전도함으로써 하나님의 꿈을 같이 이루어 나가길 원합니다. 저희가 말로서 사람을 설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모습이 저희의 모습을 통해 드러남으로써 그렇게 전도하게 해주세요. 뿐만 아니라 저희가 부끄러워하고 전도하는 사람의 반응에 대해 신경 쓰면서 전도하기보다 당당하게 하나님의 복음을 그 사람들 앞에서 선포하게 도와주세요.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꿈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원하며 감사를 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이상으로 오늘의 공과 공부는 모두 다 마쳤고요. 2월 20일에 온라인으로 성경학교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여러 재미있는 프로그램들을 준비하고 있으니 다들 기대 많이 해주세요. 그러면 다음 주도 잊지 않고 오전 10시에 온라인 라이브 예배로 만나요. 안녕.